안녕하세요. 콘플랜트 다육앤제라늄 콘입니다. 자, 어제부터 내린 눈으로 와 엄청나게 왔습니다. 지금 여기 경기 뭐 서울, 인천 뭐 이쪽으로 어 제가 뭐 언제 눈 많이 보셨으니까 좀 징그럽죠, 그죠? <laughs> 지금도 눈 내리고 있습니다. 밖에는. 아, 한 여기도 한 삼, 사십 센티미터는 온 것 같아요. 지금 뭐 적설량 대충 이렇게 재봐도 삼십 센티미터는 넘게 왔고요. 일단 아, 눈이 어제 제가 밤에 <laughs> 급 라이브로 여, 신나게 놀았는데요. 아, 그 후유증이 좀 있네요. <laughs> 너무 재주를 너무 많이 부렸나 봐요. 자, 딴 게 아니고요. 자, 제라늄. 요 밖에 있던 제라늄이 있었는데요. 장미허브랑. 야, 장미허브도 지금 뭐 지금 온도가 영상이 아니죠. 진짜 밤이나 새벽에는 뭐 한 영하 일 도, 이 도 이렇게 떨어진 것 같은데요. 어, 지금 여기 온도는 보니까 한 일 도 정도? 영 도에서 일 도 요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요렇게 제라늄이 꽃도 펴 있고, 어, 아직 살아 있습니다. 최저 온도는 보통 한 베란다에서 그 온도가, 베란다 온도가 확장형 말고 일반 베란다 온도가 보통 겨울철에는 뭐 영하로는 거의 잘 안 떨어지잖아요. 그죠? 영 도, 최, 최소 한 영 도 정도? 어, 다육이도 그렇고 이렇게 뭐 영 도 이하로만 안 떨어지면 얼어 죽지는 않습니다. 다육이 같은 경우는 한 영하 이 도, 삼 도까지는 괜찮아요. 제가 작년에 이제 영하 육 도 막 이렇게 될 때 다육이가 얼었는데요. 어, 한 영하 삼 도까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의외로 다육이나 제라늄이, 어, 예, 추위에 그래도 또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일 도 정도 되는데요. 다육이, 다육이들은 아직 멀쩡해요. 근데 이제 내일 이제 영하 오 도 막 칠 도, 오 도에서 칠 도 예보가 돼 있더라고요. 보니까. 아, 요 아이들은 대피를 시켜야 될 것 같아요. 이제. 아, 일단 차에다가 실어 놔야 될 것 같네요. 이거 갈 데가 없어 가지고 <laughs> 키핑장으로 가기에는, 어, 제가 퇴근하는 길에 <laughs> 오늘 또 퇴근길이 걱정이 돼 가지고 요 아이도 뽑아 가지고 어, 좀 전정해 가지고 다시 심어서 또 이쁘게 키워 보겠습니다. 지금 뭐 한 영하 이 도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영하 이 도. 이렇게 눈까지 맞았는데, 어, 아직 흙은 안 얼었다 보니까 흙이 얼면은 이제 문제가 되지, 흙이 안 얼면, 어, 영하 이 도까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너무 막, 어, 베란다 춥다고 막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베란다 정도는 뭐 무난하게 잘 버텨 줄 수 있습니다. 요런 제라늄이나 다육이들은 아셨죠? 어, 뭐 겨울철 관리라고 할 거는 뭐 크게 없죠. 그래도 여름보다는 겨울이 키우기 좋은 것 같아요. 추운 거는 좀 저도 싫어하는데 아, 이렇게 또 다시 눈을 밟고 나갔습니다. 자, 어, 다음 주에 이제 뭐 제가 멤버십 회원님에게 먼저 알려드렸는데요. 어, 식물등 나눔 예정에 있습니다. 나눔 참여들 부탁드리고요. 어, 콘플랜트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릴게요. 어, 지금 구독 안 하시고 하신 분 뭐 많이 구독해 주시면 다음 주 어, 식물 성장등 나눔에도 참여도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콘플랜트 다육앤제라늄 코너였습니다.